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발성 전문 엔보이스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호흡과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. 먼저 댓글로, 유튜브 댓글로도 많은 분들이 호흡에 관한 질문도 많이 하시고, 오프라인 수업 때도 학생들이 저한테 많이 질문을 하는 게, 선생님 도대체 노래할 때 호흡이 왜 중요한가요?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요. 자, 그런데 여러분들 대부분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노래를 부를 때 호흡이 중요하다라는 말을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얘기인데, 여러분들은 왜 노래할 때 호흡이 중요한지 잘 모르실 겁니다. 그리고 이걸 실제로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제가 조금 바로잡고 가고 싶은 건 뭐냐면은, 이 호흡을 좀 신격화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다른 데서 이렇게 배우다가 온 친구들이 호흡을 굉장히 중요하게 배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저랑 수업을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생각이 싹 바뀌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, 이 노래할 때 호흡이 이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하지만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노래할 때 호흡이 한 비율로 치면은 한 30%? 한 20%? 그 정도밖에 그렇게 막 중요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, 물론 이제 100%를 딱 떼놓고 봤을 때 우리가 영어 공부도 듣기 파트, 독해 파트, 문법 파트 전부 다 골고루 좋은 점수들이 나와야지 이제 1등급이 나오는 거랑 마찬가지긴 하지만, 그렇게 엄청나게 막 노래할 때 막 8, 90%를 차지할 정도로 중요하지는 않거든요. 왜냐하면 노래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성대이기 때문이에요. 우리가 소리가 만들어지는 곳이 성대기도 하고, 자동차의 비유를 하면은 엔진이랑 똑같아요. 이 성대가 바로 엔진이고, 그 나머지 것들이 호흡이 날개를 달아준다든지 부스터를 쓴다든지 그런 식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엔진이기 때문에 노래할 때는 성대가 가장 중요하고요. 그 다음이 호흡, 그리고 압력 이렇게 들어가죠. 제가 영상 자막에도 많이 쓰는 게 호흡 플러스 압력 플러스 성대는 고음이다. 이렇게 공식도 제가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래를 부를 때 이 호흡에 대해서 너무 막 꽂혀 있으실 필요는 없고, 대신에 물론 완전히 안 중요하다는 건 아니에요. 중요하기는 하지만 그렇게까지 중요하지는 않다. 요 말씀을 제가 먼저 좀 드리고요. 자, 그렇다면 아까 본론으로 다시 넘어와서 왜 노래할 때 호흡이 중요하냐? 자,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첫 번째로는 호흡을 관리한다라는 측면에서도 노래할 때 호흡이 되게 중요해요. 우리 특히나 일반인 분들께서는 되게 뭐랄까 노래적인 센스이기도 한데, 가수들이 노래를 부르고 음원에서 노래가 굉장히 오랫동안 이어지는 한 마디 한 마디 구간들이 있어요. 길게는 한 5초에서 한 7초까지도, 더 길게는 10초까지도 끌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, 예를 들면은 박효신님의 야생화라는 노래를 들어보더라도 흩어져 날아가가 한 호흡이죠. 근데 이거를 박효신님께서도 라이브를 부르실 때는 잘라가지고 호흡을 마셔가지고 부르시면서 라이브를 하실 때도 있고요. 특히나 이거를 노래를 잘하시는 분들은 원테이크로 한 호흡으로도 그냥 가시지만, 노래를 좀 약간 부족하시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노래할 때 필요한 어떤 테크닉이 부족하신 분들께서는 이런 것들을 한 호흡에 그냥 너무 길게 길게 부르려고 하시는 그런 어떤 성향들이 있어요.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노래를 불러보실 때 내가 뭔가 이 한마디를 다 부르는데 숨이 너무 차다 또는 너무 좀 숨이 부족하다라고 느낀다 라고 하시면은 중간에 내가 호흡을 마실 구간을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. 그냥 중간에 한번 짧게 잘라가지고 내가 빠르게 호흡을 마실 구간이 어디에서 멜로디가 좀 비는지 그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하셔가지고 호흡을 마시는 구간을 만들어 보시는 연습도 중요하고요. 그래서 바로 첫 번째로 이 호흡 관리라는 측면에서 노래할 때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 두 번째 내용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내용이기는 한데, 노래할 때 호흡이 중요한 이유는 내가 호흡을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서 이 압력이라는 거를 더 잘 만들어낼 수도 있고 덜 만들어낼 수도 있는, 즉 이 압력을 사용하는 게 더 잘 될 수도 있고 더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노래할 때 호흡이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호흡이라는 거에서 노래할 때 내가 흔히 뭐 사람들이 배심으로 불러라, 뭐 노래를 배임으로 불러라 이런 말도 많이 하죠. 이제 그런 게 다 호흡과 이 압력과 관계가 있는 말들인데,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에 너무 용어적인 것만 꽂히셔가지고 막 이론적으로만 파신다든지 그러면은 당연히 노래는 이론이 아니라 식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래를 부르실 때 호흡은 그냥 편하게 마시면 돼요. 너무 내가 막 복잡하게 이렇게 생각하실 거 없이 그냥 편하게 마시시는데, 대신에 이 어깨 가슴이 조금 움직이지 않게만 마셔주시면은 내가 어깨가 막 이렇게 들리면서 마실 때보다 흔히 흉식 호흡이라고도 부르거든요. 그런데 이 어깨 가슴이 움직이지 않게 마셔줄 때는 호흡이 조금 더 깊숙이 아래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인 호흡을 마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노래 부르실 때 이 어깨 가슴이 움직이지 않게만 그냥 편하게 내가 입으로 마신다, 요렇게만 생각하셔도 사실 호흡은 마시는 거에 있어서는 뭐 거의 끝난다라고 보셔도 돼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노래를 부를 때 호흡이 아니라 성대다. 성대가 엔진이고, 호흡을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열심히 들고 파실 필요는 없고요. 이 호흡만 된다고 해서 노래가 잘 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. 여러 가지의 이런 공식들, 여러 가지 소리를 낼 때 필요한 공식들, 법칙들이 맞다 떨어져야지, 멀티태스킹이 돼야지 올바른 소리들이 나는 건데, 뭐 하나만 된다고 좋은 소리가 난다? 뭐 이것만 하면 고음이 된다? 그런 건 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노래는 비빔밥, 뭐 영어 이렇게 똑같이 여러 가지가 아우러져야지 좋은 소리가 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노래를 공부하시고 또 발성을 공부하실 때는 좀 다방면으로 여러 가지 지식들을 좀 쌓아가시면서 스스로 한번 연구도 해보시고 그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은 조금 더 발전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